안녕하세요 여러분, 마 부자입니다. 오늘은 국내 1호 기록학자 김익한교수의 책 거인의 노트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 책은 단순히 기록의 기술을 넘어 인생을 성공적으로 이끌어가는 법에 대한 깊은 통찰을 제공합니다. 이 책에서 저자는 우리에게 어떻게 평범한 사람이 비범한 삶을 살 수 있는지 그 비밀을 조곤조곤 들려줍니다. 김익한 교수는 1980년대의 격동의 시절을 거쳐 기록학이라는 분야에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인물이 되었습니다. 그는 이 책에서 25년간 쌓아온 기록관리의 노하우를 모두 공개했는데요. 그의 경험과 지혜가 담긴 거인의 노트는 기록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새삼 느끼게 해줍니다. 착실한 계획과 꾸준한 노력의 중요성, 실패에서도 교훈을 찾는 방법, 그리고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받아들이는 용기에 대해 이야기를 나눕니다. 이 책의 주요 메시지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작은 습관의 힘입니다. 작가는 매일 반복하는 작은 습관들이 결국 큰 변화를 만들며 이러한 습관이 성공의 열쇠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두 번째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실패는 우리의 성장을 위한 발판이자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한 과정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끊임없는 자기개발입니다. 항상 학습하고 성장하려는 자세가 성공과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이 책은 여러 가지 시사점을 우리에게 줍니다. 무엇보다도 누구나 거인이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평범한 하루하루를 어떻게 바라보고 살아가느냐에 따라 우리의 인생이 달라질 수 있다는 깨달음을 전해줍니다. 또한 어려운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꾸준히 노력하는 자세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상기시켜줍니다. 많은 독자들은 이 책을 읽고 나서 자신의 삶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더 나아가 작은 습관들을 하나씩 실천하면서 자신감을 얻고 목표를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는 기쁨을 느꼈다고 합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새로운 도전에 임하는 용기를 가지게 되었다는 후기도 많습니다. 혹시 이 책이 여러분의 삶에 작은 해답이나 큰 영감을 제공하지 않았나요? 아직 읽어보지 않으셨다면 이 리뷰가 여러분의 독서 목록에 거인의 노트를 추가하는 좋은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거인의 노트를 통해 여러분의 삶에도 긍정적인 변화가 생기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기다리며 더 나은 내일을 위해 함께 걸어가길 희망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함께 이야기를 나누며 더 큰 꿈을 향해 나아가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마 부자였습니다. 책 속의 내용이 더 궁금하시다면 방문해주세요.